상상력 끝판왕 TKOI 스튜디오에서 준비한 새로운 라면 광고 지금 보시겠습니다.
장안의 화제 아트앤아트. 용암이라면 너무 화끈해요. This is so good. 새로운 라면, 용암이라면 먹을 수 있는 용암, 용암이라면.
이게 용암이라면?
I'll be back.
열면 용암이라면? <laughs> 새로 나온 라면, 용암이라면.
새로 나온 라면 바다가 육지라면, 다가 육지라면.
새로 나온 라면 바다가 육지라면? 바, 가, 육, 지, 라, 면!
새로 나온 라면 육지가 바다라면?
육지가 바다!
새로 나온 라면 육지가 바다라면?
육지가 바다라면!
Oh my. Spicy. So hot. 티코이가 준비한 상상력 끝판왕 라면 아트앤아트 서울코리아 채널과 함께합니다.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새로운 라면, 당신이 구독자라면 지금 구독하고 즐기세요. 새로 나온 라면.
내가 너라면?
내가 너라면. 티코이에서 준비한 새로운 라면 광고 지금 보시겠습니다. 우주에서 먹는 라면 맛. 무중력이라면 TKOI 스튜디오. 신도 탐할 맛 신께 바치라면 시중엔 없습니다. 오직 티코이.
새로운 라면. 이 몸이 새라면. 이 몸이 새라면 절찬 판매 중. 오늘 마지막 날이라면 이젠 자유다. 끝내준 날에 먹는 마지막 날이라면. 오늘 마지막 날이라면 이젠 자유다. 끝내준 날에 먹는 마지막 날이라면.
오늘 마지막 날이라면
이젠 자유다.
끝내주는 날에 먹는 마지막 날이라면.
오늘 마지막 날이라면 이젠 자유다. 끝내주는 날에 먹는 마지막 날이라면. 나도 오늘 마지막 날이라면 이젠 자유다. 끝내주는 날에 먹는 마지막 날이라면.
부럽다. 마지막 날이라면.
야호. 자유다. 끝내주는 날에 먹는 라면 마지막 날이라면.
아쉽다. 벌써 마지막 날이라면.
끝내주는 날에 먹는 라면 마지막 날이라면.
It's a shame. Ramen eaten on a great day, ramen on the last day.
잊으라면 있지요.
잊으라면 있지요. 잊으라면 지금 아트앤아트에서 액자를 주문하면 있지요.
새로운 라면. 내 물건 너보다 길다면. 새로 나온 라면 내 물건 너보다 길다면. 내 물건 너보다 길다면. 새로운 라면 내 물건 너보다 길다면.
NG.
새로운 라면 내 물건 너보다 길다면.
새로 나온 라면. 내 물건 너보다 길다면?
새로운 라면. 내 물건 너보다 길다면.
새로 나온 라면. 내 물건 너보다 길다면. 내 물건 너보다 길다면.
새로운 라면.
내 물건 너보다 길다면.
NG. 새로운 라면.
내 물건 너보다 길다면.
새로운 라면. 당신이 구독자라면 지금 구독하고 즐기세요.
새로운 라면.
내 물건 너보다 딱딱하다면.
내 물건 너보다 딱딱하다면.
새로운 라면. 내 물건 너보다 딱딱하다면. 내 물건 너보다 딱딱하다면. 새로 나온 라면 내 물건 너보다 딱딱하다면. 내 물건 너보다 딱딱딱하다면.
새로 나온 라면 내 물건 너보다 딱딱하다면.
내 물건 너보다 딱하다면.
컷 NG.
내 물건 너보다 딱딱하다면. 새로 나온 라면 내 물건 너보다 딱딱하다면. 내 물건 너보다 딱딱하다면.
새로운 라면, 당신이 구독자라면 지금 구독하고 즐기세요.
컷 NG.
Cut!
Cut.
That didn't work.
쿠페.
Schnitt!
카. Cut.
I'll be back.